내 몸을 살리는 건강상식. 우리가 무심코 하는 습관 중 하나인 빨리 밥 먹기가 실제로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바쁜 현대사회에서 식사 시간은 점점 짧아지고 있습니다. 점심시간 십오 분 만에 식사를 끝내고 저녁은 티비를 보며 허겁지겁 먹는 일이 흔해졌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빨리 먹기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소화 문제. 빨리 먹는 습관은 소화 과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소화는 입에서부터 시작되며 음식을 충분히 씹을 때 침 속의 소화 효소가 제대로 작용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식사 속도가 빠르면 이 과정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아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한 입당 최소 스무 번에서 서른 번 정도 씹는 것이 이상적이라고 합니다. 이 정도로 씹어야 소화 효소가 제대로 작용하고 포만감을 느끼기에도 적절하며 식사 속도 역시 자연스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특별히 의식하지 않고 식사할 때 한 입당 십에서 십오 회 정도 씹는다고 합니다. 이는 평균적인 수준이지만 비교적 빠른 식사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빨리 먹는 사람들의 경우 씹는 횟수가 오에서 십 회 이하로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식을 충분히 씹지 않고 삼키게 되면 위에 큰 부담을 주게 되고 이로 인해 소화불량이나 속쓰림, 더부룩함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포만감을 느끼기도 전에 많은 양을 먹게 되어 과식으로 이어질 위험도 높습니다. 체중 증가와 비만. 빨리 먹는 습관은 체중 증가와 비만의 위험을 높이는 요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뇌가 포만감을 느끼기까지는 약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가 필요하지만 식사 속도가 빠르면 그 전에 이미 필요 이상으로 음식을 섭취하게 됩니다. 실제로 일본에서 진행된 한 연구에서는 빨리 먹는 사람이 천천히 먹는 사람에 비해 비만 위험이 약 세 배 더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식사 속도를 늦출 경우 섭취하는 칼로리 양이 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 수 있다고 합니다. 혈당 조절 문제와 당뇨병. 빨리 먹는 습관은 혈당 조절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음식을 빠르게 섭취하면 소화 속도 또한 빨라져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게 되고 이로 인해 인슐린 분비에 과부하가 걸리게 됩니다. 이러한 상태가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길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제이형 당뇨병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리투아니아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빨리 먹는 사람은 천천히 먹는 사람보다 제이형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약 이 점 오 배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게다가 식후 급격한 혈당 상승은 혈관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정신건강. 빨리 먹는 습관은 정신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천천히 먹으며 음식의 맛과 향을 천천히 음미하는 행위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챙김을 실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반면 급하게 식사를 하면 오히려 식사 자체가 또 다른 스트레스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프랑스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도 천천히 먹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전반적인 삶의 만족도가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식사는 단순히 에너지를 보충하는 행위가 아니라 정서적인 안정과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빨리 먹는 습관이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다행히 이런 습관은 조금씩만 신경 써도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식사 시간을 최소 이십 분 이상 확보합니다. 한 입 먹은 후 포크나 젓가락을 잠시 내려놓습니다. 음식을 최소 이십 번 이상 씹습니다. 식사 중에 충분한 물을 마십니다. 티비, 스마트폰 등 주의 분산 요소를 줄이고 식사에 집중합니다. 이처럼 일상 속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여러분의 건강은 물론 삶의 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식사 습관에 대한 이야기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건강 상식도 역시 헬스코리아.